그래서 우리가 감정이 격해지거나 긴장되거나 화가 나면은 땀이 나. 그런데 아주 땀 뻘뻘 흐르는 것보다는 그냥 조금의 땀이 좀 나. 그 김나는 느낌 있잖아. 그러면은 어떠니? 그러니까는 물이라는 액체가 생겼잖아.
갑자기 전기 전도가 잘.
그럼 만약에 전기 자극을 준다면 <laughs> 전도가 잘 되겠지.
엔에이씨엘?
맞지?
예.
이게 뭐냐면 그러면은 과학적으로 이 사람이 지금 약간 긴장되고 화났는지 아닌지 전도율을 측정하면 되겠네? 만약에 전기를 흘려보냈을 때 전도율이 높으면 긴장된 거야, 아닌 거야?
긴장된 거죠.
높, 높, 예.
거겠지. 근데 전도율이 낮다라는 건 땀이 안 난 상태니까 그럴 때는 그냥 평온한 상태겠지.
네.
전도율이 낮으면은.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 골자가.
골, 골자요.
이 전체적인 흐름이.
진- 그런 뜻이 골자라는 단어가 있어요.
어, Our skin conducts electricity 했는데 conduct를 아는 사람.
어. 생산,
수행하다,
어?
생산.
수행하다,
생산하다, 수행하다, conduct 그런 그 지휘자도 있고 뭐 행하다, 수행하다
수행하다.
아, 맞다.
맞아. 그런데 과학 용어에서 conduct 하면은 전도하다라는 뜻이 있어. 전도. 전도한다는 게 뭐야? 전도. 그 기독교 용어 전도 말고 전도
알아요.
전도사님.
<laughs> 전기를 흘려 이렇게 보내는 성질 말하는 거 있지? 통하게 하는 거.
알아요, 쌤.
그래서
이 단박은 누구예요?
몰라.
단박?
뭐 어디 자료 출처 받았어요? 자, 우리의 피부는 전기를 전도한다. 맞지? More or less efficiently. More or less는 꼭 알아야 돼.
더 혹은 적게.
이거 그냥 진짜
꽤.
이거야. 우리 마늘 다자, 적을 소자, 다소. 이거 다소야, 다소. 됐지?
아,
그래서 다소 효율적으로 전기를 전도한다. 뭐에 따라? Depending on, 뭐뭐에 의존하여니까 뭐뭐에 따라. 이거 해석할 때 곧잘 according to라고 해석해도 되는 경우가 많다.
지금 근데 저거 적을 수 맞아요.
아니냐?
작을 수 아니에요?
그럼 적을 소는 이건가?
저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취소. 그러면 확실치 않기 때문에.
그죠? 한자 삼 등급이라, 한자 삼 급이에요.
응?
삼 급.
그래. 자, 그래서 다소 효율적으로 하는데 뭐에 따라서? 우리의 감정에 따라. 안 보냐? 안 보냐?
아니, 지금 큰일 났어요.
왜?
뭘 큰일 나. 지금 이것보다 더 큰일 난 게 뭐가 있는데.
저건 작을소였네요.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 논란이 뜬 걸 수도 있어요.
아이, 진짜. 씨.
아니, 쌤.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쌤, 저걸 수 이거래요. 저걸 수 이거.
맞네. 그럼 여기다 써야지.
네?
마늘 따 적을 소.
쌤, 지금 한태선이 안
그래서
한태선이 뭐.
잘못했어요.
그래서 다소 감정에 따라 전도 전도를 잘 효율적으로 다소 전 다소 효율적으로 전도를 전기를 전도한다.
한태선?
이거지?
We know that. 우리는 안다. 자, 또 접속사 나왔는데 when we're emotionally stimulated. Stimulated. 어,
자극하다.
자극하다.
그렇지. 근데 동 저기 수동형이니까
자극받다.
자극하된.
어, 자극받으면, 감정적으로 자극받았을 때, 긴장되거나 화가 날 때, 그게 뭐야? Stressed. 긴장, 어, 스트레스 받거나 sad 하거나 intense emotion.
받는다. 감각.
A도, A도.
Intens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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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잠시만.
인체스? 감각. 감각.
잠시만요.
네?
잠시만.
감각.
아,
감,
강렬한.
어, 강렬한 감정. 그런 것들을 자극받았을 땐, 자, 이 접속사에 해당하는 주어 동사는 여기 나왔네. 우리 sweat이라는 말 아는 사람?
땀나다.
졌다.
젖다, 축축하다.
젖은.
어, 좋아. 명사로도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동사가 됐네. 그러면은 우리의 몸은 젖는다. 땀에 젖는다. Tiny bit이라고 그랬어. 그러면 tiny가 뭐야?
작은.
아주 조금.
어, 조금, 음, 조금 땀이 난다.
작은.
너무 적어서, 이거 지금 쏘대꾸물이라고 봐도 돼.
예.
너무 적어서 we might not even notice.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다.
자기도 어, 못할지도 모른다.
알차도 있고.
그리고 when those tiny drops of sweat appear, 뭐 할 때? 이런 작은 방울방울의 땀이 뭐 할 때? 어, 나타나면 내 피부에 이게 송글송글 조금이라도 맺히면 our skin gets more electrically con- conductive.
나타낼 때.
어떻게 된다? 우리의 피부는 좀 더 전기적으로
전기
전도.
전도적이게 된다. 여기 자, conduct 동사였지?
예.
conductive는 아니잖아.
명사. 형용사.
iv 형용사가 됐지. Electricity는 품사가 명사지.
명,
Electrically는
동,
부,
부사지. 내가 왜 이렇게 냈을 아, 알게 할까?
좀 이따 나와서.
어. 오케이.
웬도.
이 단어를 활용하여 이렇게 활용하시오.
에이티엠 에디비.
오케이.
예.
자, 형용 부사와 형용사로 변형이 돼도 되겠네.
저 빨간색 밑줄 장문이에요.
아니, 중요 핵심 핵심 문장. 그래서 전기적으로는 전도가 되게 된다. 땀이 맺히면은. This change in sweat gland activity. Gland는 몰라도 될 것 같은데 땀 샘이야, 샘. 땀샘. 땀샘 활동에 대한 이런 변화는 발생한다. Completely without your conscious mind. Conscious 이거 잘 나오는 단어지.
근심.
이게 아니라 아는 사람 없어? 의.
걱정, 의심.
의, 어? 의식적인, 이거 진짜 꼭 알아야 돼. 어, 정말 잘 나올 거야. 이제 심리 용어에서. 그래서 의식적인 마음이 없이 일어난다. 완전히. 그러니까 의식적 마음을 배제하고 일어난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 감정이라는 건 무의식, 무의식적 용어라서 의식적인 것을 배제하고 땀이 난다는 거야.
이해돼?
오늘 몇 시에 끝나요?
예?
열한 시죠.
모르겠어요. 다시 한 번만.
다시 의식적인 게 뭐냐면은 이런 게 의식적인 거야. 내가 기억을 한다던가 자각을 한다던가 이런 걸 의식한다 하는 거지. 그런데 지금 우리가 땀나고 스트레스 받고 이런 감정에 관련된 거지. 이 감정적인 거는 무의식적 영역의 가능성이 높아. 그러니까 이거와 관계없이 일어난다고. 의식적인 거 완전히 배제하고 일어난다고. 이런 활동이. Uh, without conscious mind having much say in the matter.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네. 얘가 주어가 됐다. 의미상 주어. 어, 그래서 이러한 사안에 대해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많은 말을 하지도 않고 의식적인 마인드가 많은 말을 안 해도 완전 그, 그 완전 많은 말을 안 해도 일어날 수 있다. 자각을 안 해도 그 말이야. If you feel emotionally intense, 뭐라고 그랬지?
강렬한.
음, 감정적으로 너네들이 강렬하다면 you're going to notice, 너는 알아차릴 거다. 뭐를? Increase in sweat gland activity. 땀, 음, 땀샘, 어, 증가한 걸, 땀나는 걸 알아차릴 것이다.
땀샘 활동이. 예.
This is particularly useful. 이건 꽤나 어, 근데 이거 꼭 이렇게 외워줘.
특정한.
너네들 다. 특히로 외워주면 더 좋을 거야.
말을 했는데.
전 이미 특히로 알고 있긴 했어요.
좋아요. 그래서 이것은 특히 유용하다. 뭐에서? From a scientific viewpoint. 당연하지.
과학적 관점.
어, 과학적 관점에서. 너 이거 누르면 안 돼. 너 이거 녹화되고 있어. 그래서 과학적 관점에서, 왜냐면은 과학적으로 이제 특정, 측정할 수 있으니까 이 무의식의 영역을 땀의 분포를 통해서 이 사람이 얼마나 감정이 격해졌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지.
네.
전도율이 높으면 아, 이 사람 긴장하고 되게 땀나는구나, 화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과학적으로 상당히 유용하다. 왜냐면 왜냐면 it allows us to, 자, 이거 A to B 동사지?
네.
그것은 우리가 뭐 하도록 허용해 준다? Put an objective value on a subjective state of mind. 상당히 중요하네. 이 objective state, subjective.
주, objective, 주요, 주,
어, 그 뭐도 주, 주, 주.
주요한.
주체, 주요한, 주체적인, 주요적인, 주,
하, 아까비. 주관적인. Objective는 반대야.
활동, 감, 객관.
이거 되게 중요한 용어야, 여기에서. 그래서 마음의 주관적인 상태를, 감정은 주관적이잖아. 그 상태를 어떠한 값을 놓게 하는 거야? 객관적인, 이거 가치라고 하지만 여기선 과학적 용어에서 그냥 값이라고 한번 해보자.
네.
그래서 객관적인 값을 놓도록 허용해 준다. 맞지? 내가 땀이 많이 나면 아, 이 사람 백 퍼센트 지금 뭔가 격해져 있어. 땀이 뭐 한 오십 퍼센트에서 저, 전기 전도율이 오십 퍼센트면 다소 조금 그냥 조금 긴장됐어. 이런 거지.
이렇게 객관적인 수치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감정을 과학적인 관점에서 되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거지. 그 땀나는 거에서 전도율을 통해 we can actually measure, 우리는 어, 잴 수 있다.
질 수 있다.
Your emotional state. 이제 그 감정적인 이게 state, 그렇지.
상태요.
상태를 측정할 수 있다. By ing 뭐지?
뭐뭐 함으로써.
음, 똑같이 여기 두 개가 나왔는데 뭐함으로? Tracking. Track 한다는 게 뭐야?
도주.
트랙이 원래 뭐지? 트랙이라는 게 여기 여기 이거
트럭, 트럭.
도토루 도토루.
<laughs> 야, 씨.
약간 산책 느낌이죠. 사- 산책? 약간 조금 뛰는 거?
맞아.
트레킹.
트레킹이라고 얘기해도 되고 우리 보통 올림픽 보면은 여기 달리기 하는 곳 있잖아. 거길 트랙이라고도 할 수 있죠.
난 너무 놀려야겠다.
그래서 근데 이게 동사로 됐잖아.
티알유씨케인가?
그러니까 트랙이라는 건 원래 길이란 뜻이야. 그런데 추적하다란 뜻이 돼버려. 추적하다. 길을 따라가다 이거니까 길 따라가다. 그래서 추적함으로써 뭘 추적해? How your body subconsciously sweat. Subconsciously.
주, 주요 객 주관적인 의식.
아까 좀 이거 했어. 아니, 이거 말고. 봐봐. sub 빼고 consciously가 뭐라고 그랬어?
모르는 거야.
의식적인.
어, 그러면은 sub 이거 좀 용어 좀 정리하자. Conscious는 의식적인이라고 그랬지. Subconscious는 의식에도 세 가지가 있어.
의식적이게.
무의식?
어, 그거와 그거.
주의.
잠재의식적이냐, 얘는. 그리고 무의식은 그럼 뭘까? 지금 너 무의식 상태라고 했잖아.
언
그래, 맞아. Unconscious.
음.
이 세 가지가 있어. 잠재의식과 unconscious도 조금 다르지. 그래서 여기 잠재의식적으로 이것 뜻이야. 부사. 어떻게 너의 몸이 잠재의식적으로 땀이 나는지를 추적함으로써, 그러니까 땀나는 그 전도율을 통해 아는 거지. 혹은 by running a bit of electricity through your skin. 너의 피부를 통해 조금의 전기를 모함으로써, 흘려보냄으로써. 아, 이게 지금 아까 전에 한 얘기고 이건 땀나는 거, 뭐 하여튼 뭐 같은 말인 것 같은데. 그치? 자, 이거 run은 달리다가 아니라 흘려보내다겠지? 그러면은 여기서 같은 말을 찾자면은 내가 이 같은 말을 찾아서 또 이렇게 했는데 흘려보내다 어디가 있을까? 흘려보내다.
흘려보내다요?
음.
Flow.
아, 뭐 어디 있었는데 put이언 put은 좀 아니었던 것 같은.
Put, put.
이게 나중에 할게.
좀 아니라 많이 아니에요.
자, we can then 그리고 그래서 우리는 turn 어 이거 봐. Turn A into B.
A를 B로 돌다.
어, 이렇게 바꾸다.
바꾸다.
어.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주관적이라고 그랬지, 이거.
A를 B로. 예.
주관적이고 subconscious 적인 경험, 어, 감정적 강렬함에, 강렬함 알아 이거?
잠재의식적인.
예, 아니요.
그 강, 잠재적 intense가 강렬한이었잖아. 그거의 명사형이야. 감정적 강렬함의 주관적인 그런 경험을 어떻게 할 수 있다? 객, 이제 과학적으로 객관적인 수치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지. 여기가 중요한 얘기지. 여기도 빈칸 뚫리면 꼭 알아야 돼. By figuring out. 오, 이거 오랜만에 나왔다.
강조,
아,
아니야, 아니야.
강요하다?
이거 알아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생각.
그렇지. 은근히 수고 되게 단어가 잘 알아.
전 알고 있었어요.
<laughs> 좋아. 이거 했었지, 우리 같이?
모르고 있었잖아.
생각이 안 났을 뿐이야.
<laughs>
모르고 있었잖아.
알고 있었어.
Figure out을 못했을 뿐이야.
모르고 있었잖아.
알고 있었어.
그래서 생각함으로써. 뭐를? 이거 잘 봐. 이거 지금 약간 좀 조금 당황스러울 텐데 how good your skin gets at 이렇게 돼 있잖아. 원래 이 good이라는 얘는 여기에 썼던 애가 how 때문에 간접 의문문이 돼서 앞으로 나온 거거든. 그러면은 get good at, 이거 get good at, be good at으로 많이 배웠지.
네.
뭐야 이게?
뭐뭐를 잘하다.
어, 뭐뭐에 좋다는 뭐였어? Be good for.
For.
좋아. 이거 뭐뭐에 좋다고. 그래서 잘하다라고 해석을 했는데 얼마나 너의 피부가 잘하는, 잘하는지. 뭐를 잘한다? Transferring an electrical current. 전기적 current 하면 흐름 이런 거 알지?
네.
네네.
그래서 여기서 과학적 용어니까 전류.
어,
그래서 전기적 전류를 transfer, 뭐지? transfer.
변형.
아, 이거 이동시키다.
하다. 이동. 아, 그렇네요.
이동하다. 그리고 이 current 외워야 돼. 전기적 전류를 얼마나 잘 이동시키는가 너의 피부가 그거를 생각함으로써.
어, 근데 electrical current가 전류 아닐까요?
그렇지. 정확하게 이게 이만큼 electrical 전 current가 전류다. 왜냐하면 current가 흐를 유자, 류, 흐르는 걸 말해서. 아, 이거 찾았어. 이 run이라는 거는 transfer하고 똑같겠네.
아,
그리고 얘는 run이라고 해도 되겠지. running. 얼마나 잘 흘려보내는가. 뭐 주제는 다 잘 들어갔지?
네.
어떻게 단어 또 좀.